안녕하세요. 화서초등학교 교사 민재홍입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학습도구 3, 4학년 교재 99쪽에서 101쪽, 익힘책 52쪽에서 53쪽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8단원 끼리끼리 모아요에서 1차시 기준에 따라 분류하기입니다. 네, 책을 보면 엠마가 오늘 엄마랑 어디로 주말에 갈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뭐라고 질문을 했더니 엠마가 대답을 하는 형태인데요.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엄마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이번 주말 나들이 계획을 세워볼까? 동물원에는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단다. 라면서 동물원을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엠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엄마. 사는 곳에 따라 땅에 사는 동물, 물에 사는 동물, 하늘에 사는 동물로 나눌 수 있어요. 저는 물에 사는 동물을 먼저 보고 싶어요. 엄마와 엠마 모두 동물원에 가기를 바라는 것 같죠? 그러면서 엠마는 자신이 보고 싶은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어머니한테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시간에는 기준에 따라 분류하기, 다음과 분류의 방법으로 내용 간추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00쪽입니다. 1번 동물을 기준에 따라 분류해봅시다 그랬어요. 자, 보면은 기준이라는 단어와 분류라는 단어가 새로 나왔죠? 어떤 뜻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준이란 단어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기준의 뜻은 구별하거나 정도를 판단하기 위하여 그것과 비교하도록 정한 대상이나 잣대를 말합니다. 어떤 물건과 어떤 물건, 누군가와 누군가를 직접 비교할 때에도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조건을 놔두고 이것을 기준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잣대가 바로 그런 건데요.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위를 기준으로 양팔 간격으로 줄을 서보자. 자, 보통 양팔 간격이라는 이 표현은 체육 시간에 많이 하는데요. 다음 그림과 같은 상황인 거죠. 아이들이 있을 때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 서봐라.
네, 잣대를, 대상을 알려주는 겁니다. 줄을 설 때 어디를 중심으로 할 것인지. 지금 이쪽에 보시면 장위 위쪽에 화살표가 나와 있죠? 지금 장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아이들이 팔을 이렇게 벌린다는 뜻입니다. 양팔 간격으로 줄을 서보자. 자, 이와 같이 사용할 때 기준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고요. 어떤 기준으로 무리 지었는지 발표해 봅시다 했어요. 자, 이럴 때에는 예문을 보면 더 쉬운데요. 지금 선생님이 예시로 지금 두 가지 그림을 그려놨어요. 똑같이 어떠한 도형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제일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나열되어 있는 도형들을 색깔로 구별하여서 놔뒀습니다. 자, 왼쪽은 검정색, 오른쪽은 흰색, 하얀색으로 이렇게 색깔로 무리를 지어보도 봤고요. 똑같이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나열하기 전에 일단 배치되어 있을 땐 똑같은데 무리를 지을 때 그 도형의 모양이 어떤 것인지 생각하고 분류를 지어봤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부분은 동그라미를 나열하였고 오른쪽 부분은 사각형을 나열하였죠. 자, 이런 것처럼 기준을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태에서도 무리 짓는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류인데요. 분류란 단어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분류의 뜻은 여럿을 종류에 따라서 나눔입니다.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무언가 배열되어 있을 때 이것을 나누는 거죠. 그냥 의미 없이 나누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네, 예문 보겠습니다. 비슷한 것끼리 분류해봅시다 그랬어요. 아까 나왔던 그림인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원래 무질서하게 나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색깔로 지금 구별해 놨죠. 왼쪽은 검정색, 오른쪽은 하얀색. 자, 비슷한 것이라고 할 때 기준을 색깔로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동물을 사는 곳에 따라 분류해요. 다양한 동물들이 있죠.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들을 알고 있나요? 선생님이 제시한 건 다음과 같은데요. 여우, 토끼, 펭귄, 강아지, 고양이, 라쿤 등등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동물들을 분류를 한번 지을 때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지어봤어요. 지금 보면 왼쪽에만 펭귄이 있고 오른쪽에 나머지 동물들이 있죠? 선생님은 어떤 기준으로 다음과 같이 분류를 했을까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얼음이 있는 아주 추운 곳에서 사는 동물과 그렇지 않은 동물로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똑같은 동물 구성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기준으로 삼냐에 따라서 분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들 위에 보면 붙임딱지가 있죠. 붙임딱지를 한번 찾아볼 텐데요. 표준한국어 학습도구 뒤에 교재를 넘기면 다음과 같은 붙임딱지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왼쪽에서부터 보면 타조, 닭, 사자, 코끼리, 말, 오리 이렇게 있는데요. 이 동물들을 어떤 기준을 분류할 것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날개가 있는가입니다. 날개가 있는 것이 있다면 그렇다 쪽에 붙이고요. 없다고 하면 그렇지 않다 쪽에 붙이는 겁니다. 하나씩 볼게요. 타조. 이 타조는 날개가 있나요? 네, 날개가 있죠. 그럴 경우엔 이쪽에 붙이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닭은 어떤가요? 네, 닭도 날개가 있죠. 그래서 그렇다 쪽에 붙이면 됩니다. 다음은 사자인데요. 사자의 경우에는 날개가 없죠. 그래서 그렇지 않다에 붙이고요. 코끼리도 마찬가지로 날개가 없어서 그렇지 않다에 붙입니다. 자, 다음 말도 마찬가지로 날개가 없어서 그렇지 않다에 붙이고요. 네, 오리 경우에는 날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에다가 붙이면 됩니다. 6마리 동물이 있었는데 날개가 있는가를 기준으로 했더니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2번입니다. 다니엘과 엠마가 분류활동을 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그랬어요. 자, 먼저 읽어볼게요. 나는 날개가 있는가를 기준으로 분류했어. 다니엘이 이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엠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그랬어. 이번에는 먹이에 따라 분류해볼까? 자, 여기에서 가로 1번. 다니엘이 동물을 분류한 기준은 무엇이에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다니엘의 대화를 한번 볼까요? 다니엘의 대화에서 분류한 기준이 나와 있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날개가 있는가를 기준으로 분류했어. 날개가 있는가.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날개가 있는가를 기준으로 분류했어요. 네, 괄호 2번입니다. 엠마는 어떤 기준으로 동물을 분류하려고 해요? 아직 하진 않았지만 엠마의 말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먹이에 따라 분류해볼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먹이를 기준으로 분류하려고 해요 라고 적을 수 있겠습니다. 괄호 3번입니다. 아래에 분류한 내용을 보고 다음 문장을 완성해 써보세요 그랬는데요. 여기 새로운 단어 나오죠? 완성. 네, 완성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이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완성의 뜻은 완전하게 다 이룸입니다. 무언가를 할 때 끝까지 해서 결과물을 냈을 때 이때를 완성이라고 합니다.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품이 완성되면 복도에 전시할게요. 조각품이 뭔지 알죠? 조각, 뭔가 깎아서 만든 것을 조각이라고 하는데요. 원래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깎음으로써 어떠한 모습을 만드는 건데요. 이와 같이 석상을 만들 때에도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돌덩이였지만 작가가 원하는 바에 따라서 깎아서 다음과 같이 사람의 모습으로 완성을 했거든요. 이럴 때에 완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은 설명서에는 제품의 조립에서 완성까지 모든 단계가 설명되어 있다. 여러분들이 만약 청소기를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청소기가 완전하게 조립된 상태로 오지 않죠? 네, 부품들이 다 나누어져서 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설명서를 보고 제품을 하나하나 순서대로 조립해서 완성품을 만들 때 이때 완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아까 이어가던 활동을 계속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면 다음 문장 완성해보세요 그랬거든요. 지금 그림을 봤더니 닭, 타조, 오리로 분류해놨고요. 그 다음에 말, 사자, 코끼리로 분류해놨습니다. 여기서 다리가 두 개인가를 땡 괄호로 분류했어요. 무엇일까요? 네, 다리가 두 개인가가 바로 분류한 기준이 되겠죠? 기준으로 분류했어요. 다리가 두 개인 동물에는 뭐가 있죠? 이쪽은 다리가 몇 개죠? 네, 네 개죠? 저쪽은 다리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그럼 두 개인 동물은 뭐뭐가 있냐면 닭, 타조, 오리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다리가 두 개인 동물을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익힘책 52쪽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힘책 52쪽입니다. 1번 그림에 알맞은 낱말과 문장을 연결하고 따라 써봅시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그림을 볼게요. 첫 번째 그림 보면 어떤 카드를 지금 나누고 있죠? 어떤 기준에 따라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나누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카드는 분류와 기준 중에서 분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분류라는 거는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나누는 것을 말하죠. 자, 밑에 예문도 나와 있는데요. 어떤 괄호로 무리 지었는지 발표해 봅시다 라는 예문과 동물을 사는 곳에 따라 괄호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디가 더 알맞을까요? 네, 동물을 사는 곳에 따라 나눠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동물을 사는 곳에 따라 분류해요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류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분류. 네, 다음 그림입니다. 날개가 있는가 라는 말을 제시를 하고 그렇다와 아니다로 나누고 있죠. 이처럼 어떤 것을 나눌 때 잣대가 되는 것을 기준이라고 합니다. 기준. 네, 그 기준을 활용한 예문은 어떤 기준으로 무리 지었는지 발표해 봅시다. 이와 같이 쓸 수 있겠죠. 네, 기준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기준. 2번 보기와 같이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그랬어요. 자, 보기를 보니까요. 단어가 3개가 제시되어 있죠. 동물, 다리의 개수, 분류하다. 그래서 첫 번째 단어 뒤에는 을, 두 번째 부분의 뒤에는 뭐뭐에 따라, 그 다음에 분류하다는 해요 형태로 바꿨어요. 자, 그럼 1번입니다. 제시된 단어는 과일, 색깔, 분류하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단어 뒤에 을, 두 번째 단어 뒤에 에 따라, 세 번째 단어는 해요 형태로 바꾸면 다음과 같습니다. 과일을 색깔에 따라 분류해요. 과일을 색깔에 따라 분류해요. 네, 어떻게 하는지 잘 알겠죠? 다음 2번입니다. 동물 사는 곳, 동물 사는 곳 분류하다. 자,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는 을, 두 번째는 에 따라, 세 번째는 해요의 형태로. 그렇다면 동물을 사는 곳에 따라 분류해요 라고 쓸 수 있겠죠? 마지막 3번입니다. 제시된 단어는 사물, 모양, 분류하다. 네, 위와 같은 방법으로 하면 사물을 모양에 따라 분류해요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3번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낱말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봅시다 그랬어요. 자, 한 아이가 지금 토끼를 그리고 있죠? 그 토끼 중에서도 귀를 그리려고 하는가 봐요. 자, 제시된 파란색 단어는 완성입니다. 완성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의 귀를 그려서 그림을 완성해요. 토끼의 귀를 그려서 그림을 완성해요. 완성의 뜻은 완전하게 다 이룸입니다. 토끼를 그리고 있었는데 일부분만 그렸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토끼를 완벽하게 완성한다고 했을 때 완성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4번입니다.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낱말을 써봅시다. 그 문장을 둘 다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문장은 연필로 밑그림을 다 그렸으니 이제 색칠만 하면 괄호이야. 네, 연필로 밑그림 그리고 색칠만 하면 괄호이야 이렇게 이야기했고, 두 번째, 알맞은 낱말을 넣어 문장을 괄호해 봅시다 그랬어요. 알맞은 낱말을 넣어 문장을 괄호해 봅시다. 지금 두 가지 문장 다 아직은 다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결국엔 완전하게 이룬다 이 표현이죠. 그런 단어를 우리가 앞에서 아마 배웠을 겁니다. 그 단어는 바로 완성입니다. 그래서 연필로 밑그림을 다 그렸으니 이제 색칠만 하면 완성이야. 알맞은 낱말을 넣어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8단원 끼리끼리 모아요 기준에 따라 분류하기 공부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2차시 분류의 방법으로 내용 간추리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